오늘은 일단 라이벌 2탄입니다. 일단 해볼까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자신이 없거든요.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누구랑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아니. 일단은 이분 누구야? 76. 안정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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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예! 아니, 그럴까요? 거기다 맞춰보세요. 응, 건충, 응, 리드버. 벌써? 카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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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아니. 아이고, 저 촬영 중인데 괜찮으세요? 컴퓨터로 하시네요. 저도 거기 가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잘 오셨어요. 어디나요? 리드버크. 야야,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칼로 제거했네요.
조사라고 들어보셨죠, 조사?
됐다, 됐다.
예.
좀 바꿀게요.
그 집에서 갈래?
건중. 네, 여기로.
충성을 다해서.
여기로 돼버네. 아, 나의 실수. 점프맨이나 하러 가시오.
남은이 M M M M.
아, 자신을 처치했습니다. 자신을 처치했습니다. 총알 7개.
상황을 실시간 점검하고 있으며 운항 차질이 발생하는 경우 즉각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진짜 팔찌.
앞서 에어버스는 A330 계열 여객기의 급강하를 비롯해 비행 안전에 심각한 이상을 미칠 수 있는 소프트웨어 문제가 있다며 대규모 리콜 명령을 내렸습니다.
네, 자신을 처치했습니다인가?
비행하지 말라는 공개 경고를 내리면서 미국과 베네수엘라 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아, 나의 실수. 여기로 오, 뭐야. 창문 깨졌다.
주변의 영공
빠져나가야지. 뭘까요?
그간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의 마약 카르텔을 상대로 한 군사작전의 확대를 시사해왔다는 점에서 영공 폐쇄가 이를 위한 사전 조치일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나도 있어.
베네수엘라는 식민주의적 미국이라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에 반발했습니다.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아이, 아프잖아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방 대법원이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적법하다고 판결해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피가 밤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29일 자신의 SNS에 아홉 명의 대법관이 아주 현명하게 미국을 위해 옳은 일을 하기를 신께 기도한다고 적었습니다.
반피, 반피, 반피. 아, 피해줘? 오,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요.
그러면서 관세가 우리나라를 부유하고 튼튼하며 강력하고 안전하게 만들었다며 관세가 없다면 우리는 다시 가난하고 한심한 우승거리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 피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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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줘, 피해줘. 오, 진짜 아슬아슬했다.
현재 미 연방 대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경제 권한법에 근거해 세계 각국에 부과한 각종 관세의 위법 여부를 심리하고 있는데 이르면 올해 안에 판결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피가 이만큼이에요. 자, 다시 해볼게요.
일본만큼이나 그리스도 야생 곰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최근 곰과 늑대 개체수가 크게 증가하면서 인명피해까지 발생하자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정 PD가 전해드립니다.
그리스 북부 리베이아에 사는 아나스타시오 씨는 아침에 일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키우는 가축들이 밤새 야생곰의 습격을 받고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그리스에서는 야생 불곰과 늑대의 개체수가 크게 급증했습니다. 특히 곰은 1990년대 이후 4배 이상 증가하며 그리스 북부 지역 숲에서만 최대 870마리의 불곰이 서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피가 없어요.
환경단체는 곰과 늑대가 보호종으로 지정돼 사냥이 금지된 덕분에 개체수가 회복하고 있다고 환영하는 분위기지만 일부 농촌 지역 주민들은 생계를 위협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피가 없어요. 플레이곤? 그렇게 죽이지 마세요.
Έβαλε τα κουνέλια, έσπασε τα σύρματα και έφαγε τα κουνέλια. Εδώ οι γαλοπούλες. Και να μην γυρίσω όλο το χωράφι. Όλο το χωράφι είναι με σκοτωμένα ζώα.
문제는 야생동물들이 마을로 내려오는 일이 많아지면서 등산객이나 노약자들을 공격하는 등 인명피해도 늘고 있다는 겁니다.
Αγριογούρονα είτε αλεπούδες, είτε αρκούδες, είτε λύκοι, βλέπεις όλη την ώρα να κυκλοφορούν.
아니, 아프잖아요.